출애굽 이후에 하나님은 이동이 가능한, 움직일 수 있는 성막을 만들게 하셔서 하나님의 임재를 그 백성들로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 시대에 평강을 이루게 하신 다음에 이제는 구원의 그 계획 가운데 그 다음 단계인 움직이지 않는 고정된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까지 하나님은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얼마 동안 그렇게 되었다고요? 1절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그 백성들을 건져주시고 광야에서 유랑할 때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또 가나안 땅의 약속의 땅에 정착하게 만들어 주시고 모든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기까지 480년 걸렸습니다. 성전이 건축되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그동안 그 긴 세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지켜주시고 아브라함과 언약하신 말씀대로 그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셨다고 하는 가시적인 증표로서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성전인 것입니다. 성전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신실하게 모든 것을 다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모든 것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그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반복해서 오늘 본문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이렇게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내 몸에서 날 내 아들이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하려고 솔로몬이 건축한다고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성전의 구조를 보고 또 규모를 보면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또 높이가 30규빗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규빗이라 하면 보통 성인 남자 팔꿈치부터 손 끝까지의 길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성막의 규모를 볼 때 길이가 30규빗이요, 너비가 10규빗이요, 높이가 15규빗이요. 정확히 그 각각의 길이가 성전에 들어와서는 두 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규모와 그 넓이는 훨씬 더 큰 것이 되겠죠. 그것은 성전이 성막의 영적인 의미와 기능은 그대로 가져가되 더 확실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축복을 이 성전을 통해서 누리게 될 것을 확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3절을 보니까 주랑 이야기가 나오는데 성전 성소 앞 주랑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10규빗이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랑이라고 하는 것은 성소와 지성소로 들어가는 출입구, 현관 혹은 로비 정도의 기능을 가진 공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너비는 성전의 너비와 똑같고, 그리고 앞으로 나온 그 너비는 10규빗 정도 더 앞으로 나온 이 현관을 말하는 것입니다. 신약에서는 이 주랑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솔로몬 행각이라고 표현되는 장소입니다. 요한복음 10장 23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을 거니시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로 인도해 주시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성전의 현관에서 그의 양들을 거룩한 곳으로 인도해 주시려고 그 주랑을, 솔로몬 행각을 왔다 갔다 거니시는 그 장면입니다. 근데 요한복음 10장 그 문맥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스스로 밝히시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 있는 솔로몬 행각 앞에 모여있는 이 백성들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0장 31절 보니까 다시 돌을 들어 예수를 치려 하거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보다 크신 이가 여기 앞에 있고 성전보다 더 크신 이가 여기 앞에 있는데 예수님이 그 성전 현관 주랑에 서 계신 것, 그 그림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우리를 그 거룩한 곳으로 인도해 주시려고 현관 앞에서 우리를 맞이하시는 예수님. 근데 그 예수님이, 성전보다 크신 예수님이 그 앞에 서 계신 것도 알아보지 못하고 그 백성들은 돌로 주랑 앞에 서 계신 예수님을 쳐 죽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이 백성들의 무지와 거역함과 불순종이 다 폭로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가 있나요? 성전의 기능이 무엇입니까? 성전 건물을 건축했다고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성전 앞에 나온 모든 주의 백성들이 자신이 얼마나 믿음이 없는가, 성전 주랑에도 출입구도 들어갈 수가 없는 자신의 영적인 무지와 불신앙과 거역함과 죄를 어디서 깨닫나요? 그 죄가 폭로된 성전에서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우리를 거룩한 성소로 하나님의 보좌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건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성전에서 참으로 회개하는, 그 폭로된 죄를 깨닫고 예수를 붙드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 성전 둘레에는 다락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락의 구조는 3층으로 되어 있다 하는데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층 다락의 너비는 5규빗이요 중층 다락의 너비는 6규빗이요 셋째 층 다락의 너비는 7규빗이라. 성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턱을 내어 골방 들보들로 성전의 벽에 박히지 아니하게 하였으며. 성전 본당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앞에는 출입구 주랑이 있고, 그리고 삼면으로 둘러가면서 벽 이 바깥으로 성전 벽에 잇대어서 다락을 만든 것입니다. 근데 그 다락이 하층, 중층, 상층 그렇게 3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그것이 층을 올라갈수록 더 다락이 넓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층은 5규빗, 중층은 6규빗, 7층은 7규빗. 올라갈수록 더 넓어지는 다락. 그리고 그 다락에는 수많은 골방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에스겔을 보니까 그 골방에서 이 성전을 봉사하는 제사장들이 음식을 먹거나 제물을 먹거나 그리고 옷을 갈아입거나 아니면 야간 봉사자들이 거기서 잠을 자는 그런 용도로서 골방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근데 골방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드느냐? 성전 외 벽에 턱을 만들어서, 이렇게 성전 벽이 있다면 올라갈 때 턱을 만들고 또 올라가서 턱을 만들어서 일종의 계단 형식으로 만든 거죠. 그래서 그 밖에 있는 다락의 골방의 그 들보가, 그 천장 들보가 성전 벽에 박히지 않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그래서 그 턱을 만드는 그 선반 같은 턱에 들보를 얹어놓는 방식으로 건축을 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성전 벽은 성소와 지성소를 감싸고 있는 성전 벽인 것입니다. 이 성전 벽에 조금 더 어떠한 손상을 입히지 않는 방식으로 건축했다는 것입니다. 성전 벽에 구멍을 뚫거나 흠을 내어서 홈을 내어서 들보를 박는 방식으로 건축했다면 이 성전 벽은 돌로 되어 있는데 그것을 박다가 돌이 쩍 갈라지기라도 하면 이 성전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성전을 조금도 흠이 없이, 조금도 점이 없이 거룩한 성전으로 짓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손상도 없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온전한 성전으로 건축하는 그 동안에도 하나님은 그 건축 방식을 통해서도 이 성전이 얼마나 거룩한 성전인지를 보여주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들려고 하는 성전, 그 흠이 없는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전의 돌을 뜰 때에도 그 하나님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입니다. 7절 말씀을 볼까요? 읽겠습니다. 이 성전은 건축할 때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전 돌을 다듬을 때 돌을 대충 가져다가 성전에서 두드리고 정으로 쪼개고 방망이로 그렇게 쳐서 여기서 다듬는 것이 아니라 돌 뜨는 산에서부터 이미 이 성전에 들어오는 그 규격대로 이미 다 다듬어져서 그 공정이 다 마친 다음에 여기서는 아무런 방망이나 도끼 소리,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도록 그렇게 조용히 쌓는 방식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다. 이 히브리어 이 원어를 보면은 절대적인 금지의 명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여기서는 방망이 소리가 들리지 않도록, 도끼 소리가 들리지 말게 하라 하는 식으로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철연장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무엇을 상기시키는 단어일까요? 철연장은 사람을 피 흘리게 하는 무기를 생각나게 하는 단어인 것입니다. 다윗이 왜 성전을 짓지 못했다고 역대상 22장에 하나님이 그에게 가르쳐 주십니까? 너는 심히 피를 많이 흘렸고, 이것입니다. 크게 전쟁하였기 때문에 너는 성전을 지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짓는 일에 아주 적합하지 않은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다윗을 배제하고 평강의 왕으로 세움받은 그의 아들 솔로몬을 통하여 성전을 짓도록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성전을 얼마나 보호하길 원하시고 얼마나 거룩함이 드러나는 성전이 되기를 원하셨는가. 하나님이 지으신 성전 안에서 사람을 피 흘리게 하는 그런 행태나 사람의 고함이나 분냄이나 성냄이나 아니면 다툼이나 싸움이나 그런 어떤 시끄러운 소리가 절대적으로 나지 않도록, 그것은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가 회복되어 하나님의 하늘 평강을 누리며 그 사랑이 회복되는 그 장소인 성전과 너무나도 어울리지 않는 모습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그러한 철연장 소리가, 시끄러운 소리가 나지 않도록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지으신 성전과 교회 안에서 다툼이나 분냄이나 시끄러운 소리, 내가 이기려고 하는, 내가 죽이려고 하는 그런 세상의 소리들이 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이 가득한 성전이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사시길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성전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마지막으로 살필 것은 성전은 건물로 짓는다고 다 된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이죠. 12절 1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성전을 아름답게 그렇게 이 건물을 흠이 없게 건축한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성전에 모인 모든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며 성도의 본분을 지킬 때에 하나님이 비로소 이 성전 가운데 임재하시고 약속하신 모든 축복을 이 백성들에게 부어 주시겠다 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성전이 있다고 해서, 성전을 다 건축했다고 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게 다 된 것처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제부터가 시작인 것입니다. 성전을 건축해서 이제는 철저하게 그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모든 율례와 명령과 법도를 따라갈 때에 비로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성전에서 역사하시고 임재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성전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 건물 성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하게 해주는 것은 아니다. 건물 성전으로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진정으로 원하시는 성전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사신 바 되시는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거기까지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참 성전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보배로운 피를 흘리시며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우리 반드시 알아야 될 것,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가운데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신 것입니다. 예수 십자가를 통하여 성령을 우리 속에 부어주시고 우리 안에 성령께서 들어와 주신 하나님의 성령의 전이, 성전이 된 사람들, 그들이 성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저 어렵기만 하고 무겁기만 하고 할 수 없는 것으로만 치부되었지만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해 주시고 더 나아가 성령으로 충만케 된 성도들은 그 말씀을 비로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순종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돌로 만들어진 성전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그것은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들어와 성령이 전이 된 그 성전, 새 성전, 새로운 피조물들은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그 안에 들어오시고 영원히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지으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성전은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이 지어야 완성되는, 성령으로 완성되는 성전인 것입니다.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책임이 있습니다.
그 성전을 더럽히지 말라 그랬죠. 그 성전을 더럽히는 사람은 하나님이 멸하시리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 성전을 더럽히고 그 성전을 가볍게 여기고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 성령이 내주하시는 성도들이 모임이 있는 성령의 전과 교회를 아주 가볍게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기는 그 사람들, 하나님이 멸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성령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어떻게 우리 안에 들어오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이루어진 성령의 전이며 예수님의 핏값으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어떻게 교회를 멸시하고 어떻게 성령의 전을 더럽히며 어떻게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성전을 우리가 이 세상의 것들로 정욕으로 다툼으로 멸시하며 더럽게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그 속에 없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히 성전을 더럽히면 미워하신다 그랬습니다. 멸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로지 오로지 이 성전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하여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책임입니다. 성령을 쫓아서 오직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그 성전이 완성되기까지 나의 지혜나 나의 정욕이나 나의 생각이나 나의 유익을 쫓아 살지 아니하고 성령을, 오로지 성령을 따르며 살아가는 성령 충만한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세우시는 이 성전이 우리 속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우뚝 서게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하심이 온전히 드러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